식구 안 잘 거야? 어? 식구야, 안 잘 거야? 자야지. 그르릉거리고 있으면 어떡해.
이 뭔 개소리야!
식구 자야지요? 일로 올라와. 올라와. 간식이가 있지롱. 간식 하나 먹고 잘까? 자, 여기 냄새 맡아보세요. 맛있겠지? 자, 식구 재롱 한번 부리고 잘까? 식구야, 열나네. 식구야, 열나네. 옳지, 잘했어. 또 여기 있어요. 자, 이거 갖고 있고. 기다려. 기다려. 식구 뒤로 가서. 자, 식구 열나네. <laughs> 오, 열났어. 다시 한번 열줘해볼까, 우리 식구? 여기 있고요. 기다려. 자, 식구 열나네. 다시 열나네. 식구야. 식구 열나네. <laughs> 옳지. <laughs> 잘했어. 기다리세요. 어, 안 꺼내지지. 됐다. 여기 있지요. 자, 식구 열나네. <laughs> 줄게. 아구 잘 먹는다. 잘했어. 끝. 없어. 끝. 냄새나? 에이. 아구 맛있어. 끝.